얘들아, 우리 독립만세를 외치기 위해 시위를 계획해야 돼. 맞아. 근데 시위를 언제 하지? 태극기나 플래카드는 다 만들고. 아, 야, 너가 대장이니까 알려줄 수 있겠어? 삼월 일일에 하자. 오케이. 그게 삼월 일일. 모두 날 따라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꽉 하나로 가자! 일본을 조져보자! 저게 뭔 소리야? 제대로 보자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점수 잡아라! 대한독립 만세! 좋아서 말 쓰지 마! 지금 너희가 일본 제국 욕하고 있는 거 알아? 우리는 죄가 없다. 감히 우리 일본 제국 욕해? 엎드려! 엎드린 꼴이 우습군! 이놈들 감히 우리를 잡으려고 해? 뭘 안 쓴 거야? 닥쳐봐! 너희 진짜 죽고 싶냐? 조선 말 쓰지 말고 너희들 엎드린 꼴이 우습군! 당장 때려는 차이지. 맞아! 당장 조져! 얘들아, 우리 멍청하게 가만히 있을 수 없어. 맞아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조선인들 다 끌어내! 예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조선말 쓰지 마! 조선진들 모두 조져라! 하이! 이렇게 삼일운동이 있는 그날은 삼일절로 알려졌습니다.